지난편 수익금 출금을 마지막으로 우리는 주식 투자 전체 과정을 모두 짚어보았습니다. 하지만 본격적인 주식 투자는 지금부터 시작입니다. 그리고 만약 앞으로 우리가 주식 투자를 계속해 나가게 된다면 우리는 크게 세 가지 물음을 끊임없이 맞닥뜨리게 될 것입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앞으로 끊임없이 맞닥뜨리게 될 이 세 가지 물음은 무엇일까요? 우리가 앞으로 주식 투자를 하면서 맞닥뜨리게 될 가장 중요한 물음 세 가지는 바로 이 물음들일 것입니다. 어떤 주식을 살 것인가? 언제 주식을 살 것인가? 언제 주식을 팔 것인가? 바로 이 세 가지 물음들일 것입니다. 사실 이 물음에 대한 정답은 없다고도 할 수 있을 것입니다. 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투자자들이 답을 내리지 않는 것은 결코 아닙니다. 주식시장의 수많은 투자자들은 저마다의 해답을 내리고 주식 투자에 뛰어듭니다. 주식 투자자와 함께하는 모두의 주식 채널도 다르지 않을 것입니다. 이후에 연재될 시리즈는 자연히 이 세 가지 물음에 대한 해답을 찾아 나가는 시리즈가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전설적인 투자 대가들은 이 물음들에 대해서 어떤 해답을 내렸는지도 살펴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설령 그 해답이 정답은 아닐지라도 그분들이 어떤 과정을 거쳐서 해답에 도달했는지를 살펴보는 것만으로도 우리 주식 투자 내공은 점층적으로 쌓여 나갈 수 있으리라고 생각합니다. 이렇게 주식 투자 내공을 본격적으로 쌓아 나간다는 의미에서 다음 시리즈는 더 이상 주식 입문 시리즈가 아니라 주식 심화 시리즈라는 이름이 어울리지 않을까 조심스럽게 생각을 해봅니다. 하지만 모두의 주식 채널은 단순히 분석과 이론 내용으로만 채워지지는 않을 것입니다. 분석에 대한 이야기가 아니라 역사 이야기로도 찾아뵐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천칠백이십 년 발생한 남해회사 주가 폭락 사태 등과 같은 이야기로도 찾아뵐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시리즈로 찾아뵙는 것뿐만 아니라 주식 관련 이슈와 단발성 질문들에 대한 콘텐츠로도 찾아뵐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이것으로 주식 입문 시리즈를 마무리하겠습니다. 많이 부족하고 길었던 시리즈였음에도 혹시라도 여기까지 시청해주신 분들이 계시다면 그분들께 고개 숙여 정말 감사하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지금까지 주식 입문 시리즈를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